엄마 갔다 올게.
김재혁 같이 가.
어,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너 뭔데? 너 우리 학교야?
우리 같은 반이잖아 미친놈아.
에? 너 우리 반이었다고?
어.
어 근데 그렇다고 뭐 그래 너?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짜증나게.
어, 야 진짜 빨리 가.
어, 진짜.
오늘 며칠이지?
아 미안해.
하나, 둘, 셋. 자자, 다들 자리에 앉아. 올해 너네들의 담임을 맡을 박경미야. 잘 부탁하고 잘 지내보자.
네.
네.
잘 따라.
야, 친구야, 너 어디 중 나왔냐?
나 저기 그 마포 마포중 나왔는데.
어? 너 준규 형 알아?
오, 나 그 형 그 저기 같은 아파트 살아가지고 그 오며 가며 인사는 했는데 막 그렇게 친하진 않아.
너 같은 아파트 살았어?
어, 어.
야, 그 형 우리랑 존나 친하거든? 우리 친하, 친해지자.
오, 오, 그래? 어, 어.
야, 그럼 혹시 너 담배 피냐?
어, 아니, 나 저기 담배는 안 피워.
에, 오늘이 날이니까 한번 펴보고 이따 점심 먹고 쓰레기장으로 나와.
어, 아니,
야, 그럼 우리 그렇게 알고 있는다.
어, 아, 아, 알겠어.
나와라.
아, 아, 알겠어.
수찬이가 저런 애들이랑 친했었나?
야, 오늘 급식 뭐냐?
어, 오늘 급식 돈가스 나온다던데?
오,
되게 맛있겠다. 빨리 가봐. 야, 빨리 먹으러 가자.
아씨.
아, 인정.
뭔데? 아, 뭐야?
생일이야.
아씨. 아, 야, 수, 수찬.
어, 어, 오케이.
이따 알지? 이따 와라. 야, 우리 편의점이나 가자.
야, 쟤네들이랑 뭐 얘기하던데 뭔 일 있냐?
아, 쟤네?
어.
쟤네 그냥 좀 친해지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냥 좀 얘기 좀 하고 그런 거야.
어.
걱정하지 마. 쟤네 착한 애들이야.
어, 그래?
나중에 소개 한번 소개시켜줄게.
음, 뭐 알았어. 아, 빨리 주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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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야, 맛있겠다.
뭐 맛있겠다.
아, 배부르다.
아, 맞다. 좀 이따 묵상하러 갈래?
아니, 나 저기 저기 애들 만나러 가기로 해가지고. 야, 나 먼저 갈게.
야야야야! 야야! 야, 진짜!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야, 야 어디가? 야, 야 같이 묵상하기로 했잖아. 야, 너! 야! 아니, 묵상하기로 약속해놓고. 아씨, 진짜 뭔가 이상한데.
우리 이제 어떤 애 한 명 올 거거든?
아, 아니요.
왜 이렇게 늦었어, 임마?
아, 저 잠깐 친구가 잠깐 불러가지고 좀, 좀 늦었어. 미안해.
뭐야, 이 띠란 애는.
아이고, 귀엽게 생겼네. 합격.
고마워.
귀엽네.
해볼래? 어, 한번 해봐도 돼?
라이터 있냐? 야, 받아. 붙여줘. 알아. 술 먹은 거니까. 무슨 일 있으면
어.
어.
너 어디 갔다 왔냐?
아니, 요즘 애들이랑 얘기하고 왔는데?
근데 뭐 그렇게 날카롭게 얘기해?
니 뭔 상관이야?
그래, 그래서 어디로 놀러 갈 거야? 일요일에?
롯데월드 아니면 에버랜드?
아, 좀 춥잖아. 그러니까 우리 롯데월드 가는 거 어때?
추워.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셋만 가기 좀 재미없잖아. 누가 없나? 같이 갈 사람?
쟤네 껴서 갈래?
쟤네?
어, 콜? 콜?
수찬아, 뭐해?
야, 일요일에 롯데월드 같이 갈래? 우리 여자애들 세 명이서 가는데 좀 노잼일 것 같아서.
뭐야, 괜찮은데? 야, 재혁아, 같이 가자.
아니, 뭐래, 일요일에는 교회 가야지 마.
이 시국에?
같이 가자.
야, 지금 교회 또 코로나 때문에 너무 위험해. 정 그러면 온라인으로 드리면 되지 뭐가 문제야.
아, 근데 코로나면은 놀러 가는 것도 안 되잖아.
야, 자, 봐봐. 지금 놀이공원 가는 인원, 너, 나, 얘네 셋 다섯 명이야. 근데 교회? 지금 그 많은 인원이 실내에서 심지어 한 곳에서 같이 드려? 너무 위험해 그건. 그리고 정 그러면은 저기 가는 길에 온라인으로 드리면 되지 뭐가 문제야.
맞아.
아, 그런가?
그냥 같이 가자.
가자.
같이 가자.
가자.
어?
가자.
같이 가자. 재밌어.
가자.
가자. 같이 가 그냥.
너 뭐야? 아, 너 뭐냐고?
뭘 뭐니? 내가 아까부터 계속 봤는데 아니 너가 계속 힘들게 고민하고 있더라. 뭐, 뭔 일 있어?
아, 그거? 아니, 그냥 수찬이랑 애들이랑 같이 일요일날 놀러 가자는데 일요일날 예배 드려야 된단 말이야. 솔직히 나도 놀러 가고 싶긴 한데 그렇다고 교회를 빠지자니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아, 그래서 모르겠어.
예배, 예배. 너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뭔데? 너한테 가장 중요한 걸 먼저 선택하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야, 노는 건 예배 드리고 놀 수도 있잖아. 내가 봤을 땐 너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먼저 선택하고 가장 중요한 건 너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 알겠지?
내가 지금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거지?
누구긴 임마 지금 우리랑 얘기하고 있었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꾸. 야, 그러지 말고 같이 가자. 어?
난 근데 아 놀러 가는 건 역시 좋은데 아직 일요일에는 그래도 교회는 가야지. 아, 그러면은 교회 끝나고 가자.
그거 몇 시에 끝나는데?
한 시쯤에.
야, 그땐 너무 늦잖아.
아, 그냥 천천히 가자. 난 잠이나 더 자고 싶어.
아씨. 그러면 두 시에 가자. 너가 수찬이 친구라서 봐주는 거야.
<laughs> 아이, 고마워 고마워.
깐깐하게.
아, 야, 끝나고 피하고.
아, 야, 피방 가야지.
어, 진짜 얼어 죽겠네.
야, 피방은 가야 되는 거 아니겠냐?
아, 인정, 인정.
손이 혼자 팍 걸려서 개웃겨다. 약간 몸 개재밌고.
그래, 기분
야, 샹들리에를 불러 왜 영어 시간에.
어, 야, 우리 아까 이따 약속 있는 거 알지?
어, 알아. 당연하지.
야, 맞다. 수찬이도 데려갈래?
왜? 좀 별론데.
아, 중요 안 되잖아. 데려가야 돼.
아, 알겠어.
야, 내가 가서 물어보고 올게.
어, 갔다 와.
야, 앉아봐.
어? 어.
너 우리랑 놀러 갈래?
어디로?
우리 뭐 다른 학교 애들이랑 술 마실 것 같은데 같이 갈래? 가자.
근데 우리 고등학생인데 그래도 돼?
아, 야, 뭔 진지 빨고 있어. 그냥 가면 되잖아.
찐따냐?
아니, 아니, 미, 미, 미안해.
아씨, 짜증나네.
왜? 야, 뭔데?
아, 몰라. 얘 짜증나. 먼저 간다.
야, 뭐냐? 어디가? 야, 왜 일어나고?
어, 어.
너 쟤한테 뭐라고 했냐?
아니, 나는 우리 그냥 고등학생인데 그 술 마시는 게 맞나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너랑 놀아준다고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뭘 친구야. 준경 때문에 봐줬구만. 진짜 뒤질래?
아니, 아니, 미, 미안.
아니 진짜 뒤질래?
아니, 아니, 미, 미안.
어, 아니 맞짱 뜨던가 그러면.
아니, 아니, 미, 미안.
아니 그럼 맞짱을 떠.
아니, 아니, 진짜 미안.
어? 아니 우리 만만하면 맞짱 뜨라고.
아니, 아니, 진짜 미안.
어?
어.
맞짱을 뜨라고.
아니, 아니, 미, 미안해.
뜨라고. 맞짱을 뜨자고 그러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만해!
네가 뭔데 그만해라 말아야.
일단 일단 내 얼굴 좀 봐봐.
아니 뭐 어떻게 하자는 건데.
내가 전에 너한테 했던 말 기억나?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그 말.
그래 맞아. 내가 쟤네들 이해해줘야겠지.
너 힘들고 어려운 거 알아. 근데 우리 저 삐뚤어진 애들의 마음 한번 고쳐보자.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있잖아. 우리 같이 함께 해보자.
그래 좋아.
짠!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우리 뭐 하고 있었어?
뭐야?
뭐 하고 있었지?
재혁아, 넌 왜 여기 있냐?
그렇게 화 많고 무서웠던 친구들이 마치 순한 양처럼 보이는 순간이었다.
떡볶이! 떡볶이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 야, 떡볶이 먹으러 가자.
어, 야 그럼 재혁이가 쏘는 거지? 오.
어, 그래, 내가 쏠게, 내가 쏠게. 가자, 가자.
아씨, 배고픈데 엽떡 먹으러 갈래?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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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얀 친구 말대로 이제 시작이다. 이 친구들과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삶을 사는 것이.
야, 뭐하냐?
어, 깜짝이야.
내 생각했지?
어, 뭐 어떻게 알았어?
아이, 다 알고 있지 나는.
어, 아, 오늘은 진짜 고마웠어.
아이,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 당연히 해야 되는데. 언제든 힘들면 말해.
아, 그래. 근데 너 나 알아?
당연하지. 널 누가 몰라.
나는 너 본 적 없는데?
아이씨, 그 질문 지금 하냐?
너 누군데?
나는 짜잔, 선물이야.
그 아이는 나에게 정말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었다. 그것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다.